로메 로메 로메.
<laughs> 아, 진짜 미치겠다. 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다브을 유튜브의 다브을 다크블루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사요나라 인생이라는 게임을 들고 왔습니다. 네, 사실 이 게임을 제가 아주 옛날에 한 6년, 7년 전에 해봤었던 게임인데요. 아, 병맛 게임으로서 굉장히 인상 깊은 게임이었거든요. 과연 그 똘끼를 아직까지도 느낄 수 있을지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laughs> 진짜 이 오프닝은, 자, 탭하면 소리를 지릅니다. 길게 눌러주세요. <laughs> 아, 진짜 나 이거 너무 좋아. 입이 아래를 향할 때 탭하세요. 아, 요렇게. 자, 요런 식으로 게임을 진행하면서 떨어지지 않게, 낭떠러지에 떨어지지 않게 이 친구를 <laughs> 굴려주면 되는 게임입니다. 자, 옆에 무슨 탄생설화 뭐 이런 게 써져 있죠. <laughs> 저 아직까지도 이 게임을 이해할 수가 없어요. <laughs> 네, 지금 4살이 됐습니다. 자, 4살에 아이고, 아. 향년 5세. 자, 오늘의 목표 100세 시대잖아요. 100살 찍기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로 태어나는 거야. 새로운 머리를 획득할 수 있다고요? 이렇게 아까 먹은 <laughs> 무슨 뭐 아이템 같은 걸로 이렇게, 아, 좋습니다. 아까 먹은 게 영혼의 구슬 약간 그런 느낌인가 봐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토끼귀 친구를 하나 얻었습니다. <laughs> 이 친구로 100세 가보도록 하죠. 달도 약간 색깔이 바뀌었네요. 자, 이번엔 스토리도 좀 보면서 가주도록 하겠습니다. 좋아, 태어났어! 탄생. 평범한 샐러리맨의 아들로 경상북도 구미시에서 태어나다. 아, 진짜 이 게임 미치겠어. 또 얘들이 캐릭터마다 소리가 달라요. <laughs> 1세, 다리지 않은 와이셔츠를 입고 출근하다. 대단하다 진짜. 2세, 예비군이 끝나다. 도대체 뭐하는 세계관인지 모르겠어요. 3세, 로또 당첨되어 100억을 받다. 자, 지금 5살이죠. 5살. 아, 5살은 좀 평범했네요. 여동생과 싸우다. 6살, 족발을 시켰는데 보쌈이 오다. 아, 이거 좀 아쉽긴 하지만 전 개인적으로 지금은 보쌈이 먹고 싶은 관계로. 자, 9살에 벌써 살이 빠지는 한약을 주문을 했대요. 벌써부터 다이어트라니. 좋아, 좋아. 벌써 10살이 넘었어. 12세 고객 블랙리스트에 오르다? 아니, 뭘 했길래. 아, 근데 이 꼬라지 보면은 오를만 하긴 해요. 예.
아, 여기 좀 조심해야 됩니다. 섬세한 컨트롤로. 못 올라갔다. 쏙 해서 좋았어. 좋았어. 무전여행에 도전하다. 15세 발가락 사이에 모기를 물리다. 아, 좋지 않아요. 아, 현재 아직까지 수월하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 불타는 영혼구슬. 아이고. 아, 저거에 시선이 뺏겼어. 향년 17세. 자, 이렇게 먹어준 거 다시 채워주고. 아, 근데 이렇게 만족할 수 없죠. 저는 <laughs> 뭐야. 아, 저 푸바오 너무 귀여운데? 좋습니다. 특별한 파란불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좋네요. 자, 갑시다.
판다 판다.
<laughs> 자, 한 번 더 갑시다.
판다 판다.
<laughs> 아, 좋아요. 한 살 손녀가 대학교에 들어가다. 예?
판다 판다 판다.
도대체 어떤 삶을 살고 있는 걸까요, 얘들은? 좋아요. 이번에 좀 집중하면서 100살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판다로 가자, 판다로!
판다 판다.
아, 이거 너무 좋아. 이거 누가 이런 게임을 만들었을까? 제목도 사요나라 인생. 정말 정말 똘끼가 장난이 아닙니다. 아니, 머리만 돌아다니는데 거부감이 없어. <laughs> 불쾌한 골짜기를 불쾌한 골짜기로 뛰어넘었다 라고 평가할 수 있겠죠. 신기록 달성했습니다. 자, 좋아요. 좀 위험하다.
판다 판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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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방법을 좀 알았어, 이거. 좋았어. 20세에 도달했습니다. 자, 20세. 입사 첫날에 지각하다. 아, 아쉽네요.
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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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판다.
살짝 불안한데? 오케이. 좋았어요. 오케이. 자, 와, 이거 뭐라고 쫄리냐, 이게.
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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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판다.
26살을 일기로 떨어졌습니다. 아, 그래도 점점 발전하고 있어요. 벌써 100세의 4분의 1에 도달했죠. 좋았어. 자, 이번엔 또 과연 어떤 의지 같은 친구들을 맞이하게 될지. 이 빨간불도 거의 다 채워졌습니다. 아, 근데 판다가 좀 마음에 들어서 딱히 바꾸고 싶진 않은데. 아, 이 친구 조금 평범해요.
이게 뭐야. <laughs> 첫 번째 친구는 약간 진격의 거인의 마르코 맞나? 그런 느낌이죠. 요 라면 친구, 좀 마음에 듭니다. 얘로 가보도록 하죠. 과연 무슨 소리를 낼지 ASMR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라멘 라멘 라멘.
<laughs> 진짜 미치겠다. 뭐 하는 사람이 만들었을까?
라멘.
<laughs> 자, 빠르게 4살로 도달했습니다. 이 공중에서 나는 것도 되네요. 자, 2세 네이처 표지 논문으로 선정되다. 대단하다. 저거 못 먹었다. 아이고, 아깝네. 하지만 저 앞에 또 있으니까. 먹어. 아이고, 못 먹었다. <laughs> 8세 비욘세에게 보컬 레슨을 받다. 아니 무슨 병맛이란 병맛은 다 뿌려놓고 인간극장처럼 이렇게 정말 알다가도 모르겠습니다. 좋아요. 아이고,
라멘 라멘.
자, 일단 새로운 친구들. 어이구, 나왔네요. 뽀글이 친구. 무슨 소리 낼지 굉장히 궁금하거든요. 어? <laughs> 얘는 금방 성대결절 올 것 같은 약간 그런 느낌. 너 약간 유니크해. 뒤로 왔네? <laughs> 이거 통통 튀기는 거 봐요. 이거 통통 튀기는 거 봐, 진짜. 꼴 보기 싫어. 약간 좀 앞으로 안 가는 것 같다, 넌. 머리가 커서 그런가? 좋았어. 이 게임을 좀 터득한 것 같다. 컨트롤이 늘었죠? 좋아, 좋아, 좋아. 안정적이야, 안정적이야. <laughs> 오케이, 22살. 최고 기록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자, 거리가 멀었지만 성공했죠. 좋아, 탄력 받았어. 자, 25살 넘겼습니다. 좋아요. 이게 마냥 기다린다고 점프가 잘 되는 게 아니야. 약간 좀 과감하게 해줄 필요가 있어요.
이야! 이야! <laughs> 오, 잠깐, 잠깐, 이거 좀 위험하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천천히 가자. 자, 머리가 커서 저런 조그만한 구멍에는 끼지 않죠? 너무 천천히 왔다. 아! 오케이. 자, 30살 도달했습니다. 핸드폰을 잃어버렸어요. 아. 그래도 좀 많이 왔는데? 이 정도면 좀 할만하죠? 자, 전화기 친구. 뭐, 따르릉 이럴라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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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름을 하네, 트름을 해. 저는 개인적으로 판다가 제일 마음에 들었어요. 판다로 한번 막판 가도록 하겠습니다.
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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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판다
<laughs> 아, 좋아.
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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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판다
아, 집중이 안 돼, 집중이. 좋아. 크게 크게 가. 할 수 있어.
판다 판다.
아이고, 오유, 오유, 오, 큰일 날 뻔했다. 와, 좋았어, 판다. 믿고 있었다고. 가자. 아유, 왜 이렇게 느려, 여기.
판다 판다
가는 거야. 오케이.
판다 판다
자,
판다 판다
자, 아이고, 아이고.
판다 판다.
야, 좋아요. 아주 완벽합니다.
판다 판다.
오케이. 살짝 아슬아슬했지만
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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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판다
좋아, 좋아.
판다 판다.
오케이, 나나리 컨트롤이 늘어간다. <laughs> 좋아요.
판다 판다
26세 까불거리다가 형에게 한 대 맞다.
판다 판다
30세 분신사바를 시도하다.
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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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판다.
<laughs> 이게 다이나믹하게 잘 사네. 오이구, 오케이. 깔끔. 자, 어느덧 신기록 넘었습니다.
판다 판다.
36세.
판다 판다
좋아. 좋았어.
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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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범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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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범다 범다.
아, 까비.
A few moments later.
아. <laughs> 대단한 친구예요. 성게 친구. 색깔은 멍게지만. <laughs> 와, 락 스피릿이 충분합니다, 아주. 약간 그리고 약간 조작감도 느낌이 달라요. 오케이. 야, 하늘에서 난다. 야, 그냥 이렇게 가도 되겠는데? <laughs> 빨라, 빨라, 좋아, 빨라. 굉장히 빨라요. 안 돼! 아이고. 아이고. 자, 이렇게 오늘은 사요나라 인생이라는 병맛 게임을 맛보기로 한번 해보았습니다. 아, 오랜만에 하는데도 굉장히 기가 빨리네요. 자, 아무튼 이 영상의 반응이 좋을 경우 제가 초반에 말씀드렸던 100점 현황이죠. 100세까지 가는 실시간 스트리밍 준비하겠고요. 그럼 지금까지 더블 유튜브의 더블 다크 블루였습니다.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까지 빠짐없이 해주시면 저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끝!